일일 일제 오늘의 중요하고 핵심적인 토익 문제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자, 오늘 문제는 보기를 보니까 약간 문법적 구조를 일단 먼저 봐야겠구나 눈치를 챌 수 있죠. 구조 봅시다. Although 부사절이 시작이 됐어요. 주어는 express 했습니다. 타동사니까 뒤에 목적어 와야겠죠. 일단 이 문제는 여기서 일단 문제를 풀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자, 첫 번째 조건 express는 감정을 표출하죠. 따라서 뒤에는 감정을 나타내는 목적어가 와야 돼요. feeling이 와야 되는 거죠. 감사의 마음, 사과의 마음, 미안한 마음, 실망감 이런 것들이 와야 돼요. express thanks라든지 express disappointment 이런 것들이 올 수 있죠. 자, 일단 보기를 슬쩍 보니까요. 분사가 보입니다. 이렇게 착각할 수 있어요. express 뒤에 감정이 나오는 거니까 감정을 나타내는 건 감정 분사니까 어? 이거 A가 답 아니야? 라고 착각할 수 있는데 정확히 합시다. express 뒤에는 타동사니까 목적어가 와야 돼요. 보어 자리가 아니야. 그래서 I feel interested 이거랑 헷갈리면 안 돼요. express 뒤에는 목적어가 와야 돼요. 명사가 와야 돼요. 그래서 명사 쪽으로 가는데 이 문제는 그 다음 또 난이도가 있었어요. 어, 명사인데 가만 단복수를 줬네? 단수 복수를 줬다라는 건 뭐예요? 가산 불가산을 구분해. 이 소리입니다. 가산 명사의 경우에는 아시다시피 단수일 때 앞에 a, the, my, this 같은 한정사가 있어야만 정답이 돼. 근데 불가산이면 복수형 자체가 없죠. 그렇습니다. 따라서 얘가 불가산이면 어떻게 돼요? 정답은 그냥 D가 되는 거예요. interest는 유명한 불가산이죠. 가산으로 쓸 때는 구체적인 관심사에서 I have an interest in something 있기는 해요. 그래서 단수 가산도 가끔 쓰지만 토익에서 interest는 불가산으로 유명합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토익을 좀 풀어봤다면 불가산으로 방향을 잡아야죠. 평소 express interest 이렇게 붙여두세요. express interest 관심을 표했다. 어떻게? express interest 또는 show interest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 돼요. 다 아시는 거지만 interest가 뒤에 또 in을 좋아하는 것도 알고 있죠? express interest in something. He expressed interest in something 또는 they expressed interest in something. 그래서 express interest in something 이거를 덩어리로 만들어 주세요. 다음엔 더 쉽게 문제를 풀어갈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express interest 이렇게 입에 붙이세요. 오늘의 일일 일제였습니다.